가운데 인생을 움직이는 추와 같다, 이런 비유가 있습니다. 굉장히 유용한 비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운데 추가 있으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추가 있죠. 움직이는 추. 인생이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인생에서 이제 좋은 게 있습니다. 좋은 게 있을 때 어떤 사랑 얘기를 듣는다 그러면 어떤 사람을 미친 듯이 사랑합니다. 그럼 미친 듯이 행복하죠. 좋을 때입니다. 그런데 이게 반대가 돼 보세요. 그렇게 미칠 듯이 사랑하는 사람이 떠나갔습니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죽을 만큼 힘든 겁니다. 그러니까 사랑이 깊으면 깊을수록 반대로 갈 때 힘든 것은 훨씬 더 힘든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쁨이 크면은 슬픔도 크다라는 거죠. 반면에 이게 덤덤하게 사랑을 합니다. 뭐 맹송맹송해요. 뭐 별로 그런 화학적 작용도 없고. 그러다 헤어졌습니다. 그러면 별로 충격이 없어요. 그냥 덤덤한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인생이라는 것은 추하고 똑같아요. 크게 올라가면 충격도 큰 거고 작게 올라가면 충격도 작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생은 풍년과 흉년이 교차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7년 풍년이 있었으면 7년 또 흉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크게 행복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 내가 너무너무 행복해요. 그러면은 크게 힘들 때가 올지도 모르겠구나. 아니, 거의 옵니다. 그거를 대비하고 준비해야 될 것이고 또 겸손해야 됩니다. 항상 그런 거 아니에요. 반대로 또 크게 힘듭니다. 지금 내가 너무너무 힘들어요. 오늘도 지금 뭐 죽기 직전에 노인분들 있죠. 그게 좀 약간 과장되긴 한 거예요. 그때마다 이런 생각을 해야 돼요. 아, 내가 과거에 정말로 좋은 때가 있었구나. 너무 좋았기 때문에 지금 힘든 거예요. 좋은 게 컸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지금 바닥이라 그러면 곧 좋은 일이 일어나겠군. 거의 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생을 two track으로 표현하는 게 있었죠. 축복과 고난이 같이 간다고. 그것도 좋은 비유지만 움직이는 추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사람은 대개 자기 자신의 고난을 과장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실은 1 정도 고난인데 느끼기는 10이라고 느껴요. 그래서 더 크게 좌절하는 것입니다. 근데 고난도 바닥이 있어요. 계속 더 심한 고난이 있는 게 아니에요. 곧 바닥까지 내려오면 다시 좋은 쪽으로 이게 움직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은 축복과 고난이 이렇게 추같이 왔다 갔다 한다. 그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인생이다. 이렇게 보면 틀리지 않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고난이라는 것은 인생에 100% 있는 거죠. 추니까. 100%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질문이 이거예요. 그럼 고난이 있긴 있는데 무엇을 위한 고난인가? 무엇을 위한 고달픔인가? 오늘 성경은 이렇게 얘기해요. 그 악을 위해서 고난받지 말고 선을 위해서 고난받으라. 이 말은 되게 쉬운데 선을 위해서 고난받는 게 헷갈립니다. 애매모호하고. 이거 그냥 쉽게 이해할 수 있는 표현을 쓴다 그러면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첫째는 몸이 편할 것인가, 마음이 편할 것인가. 그때 마음 편하게 사는 게 그 선을 위해서 고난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용어를 볼 때 항상 마음이 편한 쪽을 선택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13절도 그러잖아요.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헤아리요. 여기 선이라는 게 뭐냐? 마음 편한 거 선택하라는 거예요. 시험을 앞둔 학생이 있습니다. 피곤하죠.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죠? 이 압박감도 있고 너무너무 졸리니까 잠을 잡니다. 그것도 좀 충분히 잡니다. 그 몸은 편해지죠. 감기도 잘 안 걸리고, 그죠? 몸은 편해져요. 근데 마음은 불편하겠죠.
성적표 받을 때는 더 힘들겠죠. 그래서 우리가 학생이라 그러면 될 수 있으면 몸보다는 마음 편한 쪽으로 가라, 이렇게 권면해 주는 게 옳겠죠. 또 우리 섬기는 일이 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섬길 때도 몸 되게 힘들잖아요. 이렇게 봉사, 섬김, 선교 이런 게 얼마나 힘든 겁니까? 몸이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렇지만 마음은 편하거든요. 안 해보십시오. 그러면 몸은 편안하지만 마음은 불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을 위한 고난 그러면 어차피 고난은 있거든요. 마음 편한 거 선택하십시오. 이게 잘하는 거예요. 그 초창기 때 그 일본 선교 갔던 팀 얘기입니다. 그 일본에서 그 전도 집회를 하는데 일본 교회가 좀 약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도움을 요청해서 좀 보내달라고. 그래서 사역이 뭐냐 그랬더니 그 집회할 때 그 안내 정도 봐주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제 편안한 마음으로 작은 팀을 꾸려서 갔어요. 목사님 한 분에 15명, 목사님 포함해서 15명이 이렇게 갔습니다. 갔는데 그 뭐 인사하고 그거밖에 없다 그러니까 자매들이 많이 갔어요. 자매들이 11명, 그리고 형제는 목사님 포함 4명. 뭐 그리고 옷도 이제 정장 입고 인사만 할 거니까 뭐 인사할 때 뭐 복잡하게 필요 없잖아요. 근데 이제 인천공항 갈 때부터 얘기가 달라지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15명인데 좀 짐을 옮겨줄 수 없냐고 그러더라는 거예요. 갖고 온 짐이 1.5톤이래요. 그러니까 15명이니까 1인당 100kg. 그거를 그러니까 75박스래요. 75박스를 뭐 돈도 더 차지해가지고 그걸 옮기는데 일단 나갈 때부터 품목을 설명해야 되고 일본 들어갈 때 일본 사람도 얼마나 깐깐합니까, 그죠? 이게 뭐냐고 묻는데 뭐 알아야지 대답을 하죠. 일일이 설명해야 되고 정말 힘들게 통관했대요. 그리고 하나는 또 없어져가지고 그 찾느라고 또 몇 시간 기다리고 그러니까 죽을 고생한 거죠. 그런데 이제 사명을 마쳤구나 이제 갈라 그러는데 거기 있는 그 일본 팀을 이끄시는 분이 그러더라는 거예요. 좀 도와줄 수 없냐고. 이거 짐 또 날라줘야 된다고. 그래서 그 짐 또 1.5톤 되는 짐을 또 다 날랐답니다. 근데 일본 사람이 또 좀 성실합니까? 그래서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닮아가지고 너무 성실하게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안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저녁까지 그 몇 군데를 다 나르고 나르고 일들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녁쯤 돼서 이제 쉬러 갈라 그러는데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자매들은 숙소에 가서 쉬고 형제들은 마지막 할 게 더 있다고 좀 남아서 하라고. 근데 이 목사님이 다행이더래요. 목사님은 자매들과 함께 가서 쉬라고. 그때 이 목사님이 처음 알았대요. 목사는 형제가 아니라는 걸 처음 알았대요. 예. 그래서 가서 쉬는데 이제 다행이다라고 이제 가서 쉬는데 그 75개 박스가 얼마나 힘든지를 알잖아요. 형제 3명이서 이게 옮길 수 있는 양이 아니잖아요. 마음이 너무너무 불편하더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다시 나와가지고 그 자매들한테 연락해서 야, 너희들 씻지도 말고 쉬지도 말자. 우리가 너무 마음이 괴롭다. 그래서 미리 올 때 준비해가지고 이렇게 케이크도 하나 사다 놓고 수고했다고 이렇게 박수 쳐주고 그렇게 준비를 했대요.
그 다음부터 이 목사님이 이런 생각을 했답니다. 무슨 생각을 했냐면, 내가 다시는 몸 편한 결정 안 하겠다고. 그때 내가 목사가 아니라 나도 남자입니다 하고 같이 따라 나갔어야 옳았는데 너무너무 불편하더라고. 여러분, 인생이 그래요. 몸 편한 거를 가다 보면 항상 마음의 갈등이 있는 거예요. 그런 결정은 좋은 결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반대적인 거는 우리 작년 가을에 우리 교회에서 동말레이시아 선교를 갔습니다. 근데 준비팀이, 제가 지금 뭐 누구 정죄하는 거 아니니까 너무 상처 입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준비팀이 그 여행사에 보내온 인보이스 체크를 잘못해가지고 월요일 날 저녁에 가면 이제 화요일 날, 수요일 날, 목요일 날 사역을 하고 금요일은 하루 쉬었다가 금요일 저녁 비행기로 와서 토요일 도착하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게 말이 잘못 맞아가지고 금요일 아침 도착하는 걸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서 일할 수 있는 시간은 3일밖에 없는 거예요. 화, 수, 목. 그래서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되나 하다가 뭐 비행기 표도 바꿀 수도 없고, 그래서 그냥 이틀 반 정도 하고 반나절 정도는 잠깐 이제 휴식을 갖는 시간을 갖자 이러고 갔습니다. 가 보니까 상황이 그게 아니에요. 학교 사역, 빈민촌 사역, 해안마을 사역. 그다음 마지막 그 페인트 칠 학교도 하다가 다 못했거든요. 결정을 내려야 됐어요. 섬에 가서 휴식을 하느냐, 그냥 사역을 하느냐. 뭐 욕먹을 거 각오하고 그냥 사역을 하자 그랬더니 다 따라가가지고 그 마지막 저녁 먹고 집에 돌아오는 비행기 타기 전까지 일하다 왔어요. 그러니까 전혀 쉬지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몸은 뭐 힘들었죠. 그래서 뭐 설사하는 사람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아픈 사람도 많이 있었고 그랬는데 다들 마음은 편했어요. 누가 보더라도 하여튼 그 동말레이시아 도착할 때부터 올 때까지 쉼 없이 사역했거든요. 쉼 없이. 다 기쁨이 있고, 제가 이제까지 최근에 했던 선교 중에서 그렇게 만족도가 높았던 선교는 없었던 것 같아요. 다 보람이 있고 뿌듯함이 있었고, 그러니까 마음이 평한 결정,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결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앞에 지금 놓여있는 많은 결정들이 있지 않습니까? 항상 그래요. 몸이 편한 쪽으로 가고 싶어요. 인간은 본성이기 때문에. 근데 그래가지고 나중에 후회 안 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본능을 따라가고 정욕을 따라가면요, 몸은 편하지만 항상 힘들어요. 저 옛날에 게임 되게 좋아했어요. 그래서 갤러그라는 거 아십니까? 갤러그. 그 마지막까지 가가지고 아저씨가 코드 뽑은 적이 있어요. 제가 그런 사람이에요. 그 코드 다 외워서. 그래서 제가 게임이 뭔지는 알고 있는데, 그래서 게임 가끔 이렇게 중독된 형제한테 그런 얘기를 들어봐요. 새벽기도 왜 못 나오냐 그랬더니 밤새 게임을 한대요. 밤새. 근데 즐겁지가 않대요. 그 요즘 게임은 뭐 그런가 봐요. 수많은 적들을 물리치고, 그죠? 수많은 영웅들을 길러냈지만 새벽이 되면은 허탈해진대요. 그러면서 옛날 그 새벽기도 했다가 좋은 때였습니다라고 하면서 이제 돌아오겠다고 하는 얘기를 들어봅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그 형제의 마음 가운데 몸이 편한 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보다도 그냥 노는 거예요.
근데 마음이 너무너무 힘들대요. 그죠? 그렇죠. 더 이상 끌지 말고 빨리 나와서 이제 예배 드려라. 그래서 제가 옛날 게임에 빠졌던 얘기를 또 해줬습니다. 그랬더니 대부로 모시겠다고 그러면서 얘기를 했었는데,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언제나 인생이 몸 편한 쪽으로 가면은 항상 후회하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인생 아까 얘기했잖아요. 고난이 있다니까요. 그러면 선을 위해서 고난 당하래요. 그 무슨 얘기입니까? 마음이 편한 쪽으로 결정 내려라. 마음 편한 쪽으로 가면 고난이 있거든요. 그 고난이 옳은 고난이라는 거예요. 또 하나의 고난을 또 해석을 한다 그러면 선을 위한 고난이 뭐냐 그러면 사랑을 위해 고난 받으라는 거예요. 사랑을 위해 고난 받을 것인가 아니면 미움 때문에 고난 받을 것인가. 14절을 보니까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이 있는 자니 뭐 이렇게 쭉 나오잖아요. 이게 그 얘기라고요. 그러니까 인생은요, 우리는 또 다른 의미로 이런 게 있어요. 그 고난이 있긴 있는데 사랑 때문에 오는 고난이 있고요, 미움 때문에 오는 고난이 있어요. 사랑에도 끝이 없고 한계가 없습니다. 사랑하면 끝이 없어요. 한계가 없어요. 마찬가지로 미워하는 것도 끝이 없어요. 한계가 없어요. 그 예를 들어서 앞부분에 사랑하는 관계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사랑하잖아요. 누구를. 사랑하면 좋은 선물을 줍니다. 그러면 선물 한번 주고 난 다음에 이걸로 충분해. 이제부터는 다신 선물 안 해야지. 이런 사람 있어요? 사랑하면요, 아무리 좋은 걸 줘도 더 주고 싶은 거예요. 더 좋은 걸 줘야지. 더 사랑해야지. 더 고백해야지. 그래서 사랑해본 사람은 다 알아요. 끝이 없어요. 우리 자녀들도 우리 뭐 새로운 아기들 낳은 가정 보니까 그 형제가 무뚝뚝한 형제였는데 그 사랑이 끝이 없다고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봐도 봐도 그러고 요즘에 창세기 22장이 새롭게 보인대요. 어떻게 이삭을 바치네요? 그죠? 못 바치겠대 자기는. 그 아들 하나 놓고. 그죠? 그래서 속으로 그런 생각을 했죠. 자꾸 저런 소리 하면 진짜 그런 길이 오는데 내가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죠? 그러니까 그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얼마나 귀한 건지. 그죠? 그러니까 사랑도 끝이 없어요. 사랑하면은 한이 없이 가는 것이랍니다. 근데 미움도 끝이 없어요. 미움도 끝이 없어요. 다 미워했다 그런 거 아니에요. 아무리 미워해도 후련하잖아요. 또 있어요. 욕하고 왔죠. 그래도 또 못한 이야기가 있어요. 다 복수해야죠. 더 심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너무너무 미워가지고 저거 놔두면 저 화병 난다고, 뭔가 저 갚아야지 된다고. 절대 그렇지 않아요. 사람들이요, 특별히 남자들은 두 번 변한다 그러죠. 예비군복 입혀놓으면 변하고 한 번은 운전대 잡으면 변한다 그러는데 그 남자들이 경쟁의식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뭐 자동차는 잘 모르겠지만 그 자전거 타다 보면 한강에서요, 자전거 탈 때 남자 이렇게 타고 갈 때 추월 자꾸만 하지 마세요. 그 추월하면 남자가 열이 팍 받아가지고요, 어떤 남자는 와서 뒤에서 박치기 하는 사람도 있고 별의별 사람 다 있어요. 자기가 힘이 없어서 못 쫓아가는 건 모르고 자전거 자꾸 비싼 거 살라 그러고, 남편 가운데 그런 분들 있죠. 잠깐 자전거 더 비싼 게 산다고. 추월당하고 온 다음 날이에요. 못 견딘다고. 근데 자동차 운전을 하는데 그 어떤 택시가 추월하는데 아주 위험하게 추월했다는 거예요. 칼치기라 그러죠. 그래서 백미러를 건드렸대. 백미러를 탁 치고 가더라는 거예요. 뭐 크게 다치진 않았지만 갑자기 여기 속에서 열이 확 올라오면서 따라가서 당신이 내 차 백미러를 쳤어 라고 말해주고 싶더라는 거예요. 믿는 형제인데.
그래서 초고속으로 따라가대. 택시를 추월했대요. 그래서 앞을 탁 가로막아가면서 나와가지고 아저씨가 내 백미러를 건드렸다고 그러면서 아주 건전한 대화를 계속 나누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저씨가 아주 적반하장이죠. 백미러 그렇다고 백미러 펴주면 되죠 하고 손으로 딱 펴주더라는 거예요. 사실 뭐 그렇게 크게 망가진 것도 아니고, 그죠? 뭐 기스 자국도 없더라는 거예요. 이제 됐냐? 그리고 갈라 그러니까 화가 더 나더라는 거예요. 이 형제가 군대에서 그 군 교도소에서 근무했대요. 군 교도소에서. 그러다 보니까 그 삼남에서 올라온 사람들의 욕은 다 배웠대요. 전라도 욕, 경상도 욕, 심지어 충청도도 그렇게 쓰라린 욕이 있는 걸 처음 알았대요. 다 배웠대요. 그래서 부족함이 없이 욕을 했대요. 그죠? 부족함이 없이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그리고 이 형제가 되게 말이 빨라가지고 그 아저씨는 좀 말이 느리대요. 그래서 이 욕을 하면 8대2 정도로 자기가 8마디 하면 2마디는 할까 말까. 그래서 마음껏 하고 왔다라는 거예요. 크리스찬인데 그죠? 마음껏 욕하고 온갖 욕을 다 하고 욕 사전에 있는 거 다 얘기하고 집에 와서 잘라 그러니까 잠이 안 오더라는 거예요. 왜 잠이 안 왔겠어요? 내가 이걸 왜 얘기 안 했나 하면서 또 욕이 또 생각나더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 욕 못한 게 화가 나가지고 전화번호 있어가지고 또 전화 걸어서 욕하고 싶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의 미움이 그래요. 미움도 끝이 없어요. 여러분, 미워하고 미워하면 끝난 줄 알죠? 속지 마시고 마귀에게 속는 거예요. 사랑이 끝이 없죠. 그건 인정하시죠? 미움도 끝이 없어요. 미워하고 미워하고 복수하고 복수하면 절대로 만족이 없어요. 더 해야 돼요. 언제까지? 자기가 망할 때까지. 그게 마귀 함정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데 고난당하십시오. 미워하는 것도 힘든 거예요. 여러분, 남은 인생을요, 이제는 미워하는 거 그만하고요. 그거 자기 파괴적인 거예요. 사랑하는 일에 인생 걸고 고난, 사랑하는 것도 힘든 거예요. 거기에 고난을 거십시오. 인사동에 가면요, 그 구석에 식당이 하나 있는데 테이블이 두 개밖에 없어요. 근데 이 식당의 특징이 뭐냐 하면은 가면 이제 손님이 음식을 주문하잖아요. 손님이 주문하는 게 특징이 아니고 셰프가 먹이고 싶은 거를 먹이는 식당이에요. 그러니까 앉아 그러고 먹이고 싶은 걸 먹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철저하게 셰프를 믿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가가지고 그냥 앉아가지고 뭘 먹여주나 이러고 기다리고 있대고 엄마 밑에서 기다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는 대로 먹어야 돼요. 돈 내고 주는 대로 먹어야 돼요. 근데 거기에 사람들이 그렇게 모인다는 거예요. 이유가 뭐냐면 거기 가면 사랑을 느낀대요. 셰프가 진짜 사랑한대요. 그 사랑이 끝이 없대요. 어떻게 하면 영양가 있는 걸 맛있게 먹일까? 그거를 믿는 거예요, 사람들이.
사랑의 힘 가지고도요, 장사 엄청 잘 돼요. 여러분, 힘을 그런 데 쏟으십시오. 그죠? 길지 않은 인생입니다. 사랑하기 위해서 힘쓰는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선을 위한 고난, 고난 당하거든요. 선을 위한 고난인 건 뭐냐? 그 사랑 위해서 고난 당하는 거예요. 그리고 몸이 힘든 일을 위해서 고난 당하는 거예요. 그게 현실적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타나느냐? 질문이 나오는 인생이 돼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반드시 질문을 한다는 거예요. 왜 질문하죠? 다르니까. 우리가 성경에 말해서 거룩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거룩이라는 단어가 구별되었다 그런 뜻이거든요. 구별됐다는 게 뭐예요? 다르다예요. 다르다. Set apart. 다르다. 다르잖아요. 사는 게. 다르니까 질문하게 되죠. 어떤 목사님이 지금 뭐 이름은 얘기 안 할게요. 굉장히 그 이미지가 굉장히 온순한 목사님이신데 또 사람은 또 과거를 들춰보면 또 그렇지 않은 거예요. 이분이 고3 때까지 술을 그렇게 마셨대요. 고3 때까지. 고3 때까지 술을 그렇게 마셨는데 대학교 들어가면서 예수를 믿고 술을 끊었대요. 참 특이하죠. 고등학교 때까지는 술고래, 대학 가서 술을 끊었대요. 그때 자기 주변에 이제 술 친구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술 친구들이 와가지고 묻더라는 거예요. 야, 너는 술 안 마시고 무슨 재미로 사니? 그러니까 술 마시는 사람은 술 마시는 걸 빼면은 재미를 못 느끼는가 봐요. 술 안 마시면서 무슨 재미로 사니? 대답을 이렇게 했대요. 술 안 마시는 재미로 산다. 그러니까 궁금할 거 아니에요. 같이 술꾼이었는데. 그래서 그때부터 술 안 마시는 이유, 술 안 마시는 재미가 뭔지에 대해서 잠깐 묻더라는 거예요. 물으니까 저절로 예수님이 나오게 돼 있고 자기 신앙에 대한 설명이 나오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자기 전도를 잘하게 된 이유가 뭐냐 하면 술 왕창 마시다가 안 마시니까 자꾸만 술 친구들이 묻더래요. 묻는 거 친절하게 대답해 주다 보니까 그 친구들도 전도가 되더라는 거예요. 이게 질문을 유발케 하는 인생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교회에서 새벽기도 끝나고 난 다음에 거리 청소했대요. 뭐 문 잘 안 열더라도 그냥 보든 안 보든 거리 청소했대요. 그랬더니 이제 제일 먼저 문 여는 게 해장국집 이런 데 문 열잖아요. 문 열고 난 다음에 당신들 누구냐? 왜 청소하느냐? 묻더라는 거예요. 묻게 돼 있죠. 왜 그러냐고. 왜 남의 집 와서 청소하냐고. 그 질문을 유발케 하는 그런 인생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비슷한 예인데 어떤 병원에 가서 우리 교도 하지만 그 몸 씻겨주는 사역을 한대요. 그렇게 뭐 욕창도 생기고 하니까 목욕도 시켜주고 하는 일. 근데 그 교회에서는 절대로 교회에서 왔다는 얘기는 하지 말자고 이렇게 다짐을 했대요. 몇 달을 하니까 거기서 묻더라는 거예요. 특별히 그 할머니가 그러더라는 거예요. 너희들 교회에서 왔지? 그러더라는 거예요. 교회에서 안 왔으면 그렇게 할 리가 없다라는 거죠. 세상 사람은 다 알고 있어요. 답을. 이게 거룩이에요. 거룩.
그 샌프란시스코 가면은 한인이 하는 어떤 신발 가게에서 그 시내 한복판에 있거든요. 그 Forever 21 그 바로 옆에 있는 신발 가게인데 그분은 특징이 뭐냐면요. 신발 가게가 크게 있어요. 그럼 한 사이드에 이렇게 대화 나누는 부스가 있어요. 거기서 이렇게 써 있어요. 시간이 있으면은 당신 인생 이야기를 해 주십시오. 자기 인생 얘기를 해주면 그 얘기를 듣고 어떤 신발을 신어야 될지를 찾아준다고. 뭐 독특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시간이 남는 사람들 심심하면 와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와가지고 이제 자기 인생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자기 어렸을 때의 아픔, 또 뭐 부부간의 갈등, 또 실직의 위기, 뭐 경제가 무너져서 그러면 또 창피하거든요. 너무 이제 면목이 없고 창피하다, 뭐 두렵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눈물도 흘리고 막 그런다는 거예요. 대화 다 나누다 보면 그 사람 취향을 알잖아요. 자기 스토리가 그 사람 성향을 알잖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신발 골라주면 잘 신고 가더라는 거예요. 그런 일을 계속 하는 거예요. 그러다 이제 한 번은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이 묻더라고요. 당신 누구냐고. 당신 누구냐고. 심리학자냐고. 점쟁이냐고. 뭐냐고. 하도 물어서 그때 가서 마지못해 얘기했대요. 크리스찬이라고. 이분 전도 잘하는 분이에요. 그런데 처음부터 전도 얘기도 안 꺼내요. 근데 삶이 너무 특이하니까 사람이 질문하는 거예요. 막 다그치는 거예요. 너 뭐냐고. 교회 다니지? 네, 크리스찬입니다. 그래 봤어요? 근데 우리는 질문이 유발이 안 돼요. 이게 뭐예요? 질문 아무도 안 해요. 여기다 써놓고 다니다 나한테 질문 좀 해주세요. 절대 질문 안 해요. 다른 게 없기 때문에 그래요. 똑같은데 뭘 질문해? 뻔하거든요. 질문할 것도 없어요. 다 읽혀요. 너 뭐 하는지 다 알아. 너 교회 갔다 그러고 나와가지고 하는 일 다 알아. 똑같아요. 다르지 않아요. 집사라 그러면서 술이나 퍼마시고 모여가지고 맥주 파티하고 다 알아요. 뭘 질문할 게 있어? 내가 조언을 해주고 싶지. 그런 거죠. 질문을 유발한다는 건 다른 게 아닙니다. 오늘 15절 보세요. 여기 너희 속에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 대답할 것을 예비하라. 준비하라. 성도의 삶은 다른 거거든요. 뭐 다르다는 게 대단한 게 아니에요. 그냥 마음이 편한 거 선택하고요. 그래서 사랑을 위해서 고난 선택하고. 그러면 달라요. 그것만 해보세요. 그다음부터 정신없게 질문받게 돼 있어요. 너 왜 그러니? 여러분 새벽에만 어디 사라져도 잠깐 질문하지 않아요? 너 어디 가냐고? 휴가도 맨날 어디 외국 이상한 데만 가잖아요. 뭐 좋은 나라는 안 가고 뭐 네팔, 인도 그것도 뭐 구석진데 그럼 이상하다고 느끼지 않아요? 그럼 질문하잖아요. 그 질문에 대해서 회피하지 말고 진지하게 여러분의 신앙과 여러분의 느낀 점을 너무 장황하게 말고도 그냥 진솔하게 얘기해 주십시오. 그게 살리는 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은 질문을 유발케 하는 존재라는 거. 그리고 이게 좀 소극적이라고 하면 적극적으로 한 가지가 더 있는데, 돈보다 중요한 것은 만남이라는 거예요. 성도들은 만남에 힘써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예수 믿는데 만남이 싫다 그러면 그건 건강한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뒤에 보니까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그랬잖아요. 15절에. 만남이 있어야 된다. 온유와 두려움으로 만남을 예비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린 그렇게 생각하죠. 내가 충만하기만 하면, 성령으로 충만하기만 나눌 수 있다고 생각해요. 안 그래요. 만나야지 이게 이제 전달이 되죠. 빛 얘기도 하잖아요. 빛이 말 아래 두면 안 되고 높은 데 등경 위에 둬야 된다고. 소금도 집어 넣어야지 짜잖아요. 그러니까 만남이 중요한 거라고요. 톨스토이 단편 가운데 구두 수선공이 만난 하나님이라는 단편이 있어요. 거기 그 마르틴이라는 구두쟁이 마르틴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아이 하나 남겨두고 아내가 죽었어요. 슬프죠. 근데 그 아이도 죽었어요. 극도의 외로움이에요. 하나님 말씀 읽다가 잠이 들다가 그 하나님이 꿈속에 나타났어요. 내가 내일 니네 집 갈 테니까 기다리라고. 너무 생생해서 아침 청소하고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하나님 오신다고. 근데 하나님 안 오고 첫 번째 온 사람이 노인이 왔어요. 너무 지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들여보내가지고 그 방에 불러가지고 차 대접해가지고 따뜻하게 얘기 나누고 돌려보냈어요. 또 기다리고 있는데 조금 있다 보니까 그 아이를 아는 엄마가 왔어요. 아마 길을 못 찾아서 헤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애 젖먹일 수 있는 그 기회를 주고 또 길 가르쳐주고 따뜻한 차를 마셔서 보냈어요. 세 번째, 어떤 아이가 사과를 훔쳐가지고 잡혀왔어요. 두들겨 맞고 있는데 대신 사과값을 내주고 두 사람 다 대접 잘해가지고 돌려보냈어요. 뭐 예상이 되죠? 하루가 지난 다음에 하나님 오시지 않았어요. 그 다음 날 또 자는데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셨대요. 누구든지 작은 자 한 사람에게 대접한 것이 나에게 대접한 것이다. 그리고 끝이에요. 아주 짧은 얘기인데 여기서 말하는 게 뭐예요? 소망은 내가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만나야 돼요. 작은 소자의 모습으로 하나님이 나타나실 때도 있고, 연약한 자, 엄마, 애기 아는 엄마, 그죠? 이게 어려움 당한 소년, 그런 모습으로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물질보다 중요한 것은 만남이에요. 자꾸 만나러 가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 신앙은 만나는 거예요. 만나는 거. 우리 선교 떠날 때 뭐 고성선교 같은 데는 회비가 5만 원, 뭐 좀 많이 가는 데는 어디죠? 멀리 갈 때 인도 같은 데는 한 140만 원 뭐 이렇게 됩니다. 적지 않은 돈이죠. 요즘 같이 뭐 불경기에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그게 여유 있는 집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차라리 그 돈 모아가지고 선교지에 보내라. 그럼 많은 사람이 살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야, 140만 원이면 10명이면 1,400만 원이고, 그죠? 20명만 돼도 3천만 원 가까이 되지 않냐? 40만 원, 40명쯤 가면은 그거 뭐 한 6천만 원 가까이 되는 건데 그걸로 더 많은 일 하지 않니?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어요.
돈보다 중요한 건 만남입니다. 잘 보세요. 우리가 뭘 먹을 걸 주잖아요. 먹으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만남은 영원히 남아요. 희생해서 가야 되는 거예요. 그 몰라도 너무 모르는 거예요. 만약에 만남이 아니라 돈이 필요하다 그러면 예수님이 천국에 계셔서 여기 굳이 오실 일 없어요. 천국에 계시면서 알았다 그러면서 돈 5만 원짜리 뭉치로 신사임당으로 이렇게 던져주고 던져주고. 그리고 우리 거의 개같이 될걸요. 다 죽을걸요. 예수님은 아니었어요. 모든 대가를 다 치르고 이 땅에 오셨어요. 아기 예수님으로 오셔서 십자가 지시고 고난 당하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그걸 성육신이라 그러잖아요. 돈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모든 대가를 치르고 가는 거예요. 왜? 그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 치고 안 만나는 거 봤어요? 우린 이해를 못해요. 그죠? 그 사랑하는 사람 만나겠다고 뭐 티켓 끊어가지고 LA도 가고 그래요. 그거 왜 가냐고. 사랑이 뭔지 몰라서 하는 거죠. 사랑은 만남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그래요. 가서 도와주면 그냥 빵이나 주고 오면 되는 거지. 왜 예수 믿으라고 잠깐 강요하냐고. 예, 좋습니다. 빵으로 만족할 것 같으면 빵 주고 와요. 돈으로 만족할 것 같으면 돈만 주고 오면 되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뭐라 그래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느니라. 우린 영적 만족 없이 살 수 없습니다. 영적 구원 없이 무슨 만족이 있겠어요? 그건 몰라도 너무 모르는 얘기죠. 천만금이 있더라도요, 예수님 내 구주로 모시지 않으면 만족이 없고 구원이 없어요. 그래서 자꾸 돈하고 비교하지 말라고요. 그게 군대 귀신 들린 자들이 있잖아요. 돼지 2,000마리 죽었다고 예수님 박대했잖아요. 한 사람 살린 건 생각 안 하고. 뭐가 달라요? 뭐가? 우리에겐 질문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또 동시에 하나님 앞에서 만남을 위해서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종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사랑 본능이 있어요. 그래서 30년의 휴식이라는 책이 있죠. 그 뭐 심리학으로 되게 좋은 책인데 고독이 인간에겐 제일 큰 재앙이래요. 고독. 그래서 고독하면 면역력이 떨어지는데 면역체를 만드는 게 T임파구라 그러죠. T임파구가 60%밖에 나오지 않는데요. 그래서 이상해요. 뭐 사랑하는 사람은 감기도 잘 안 걸리는데 사랑 안 하는 사람은 맨날 감기 걸려. 나 지난주에 감기 걸렸어요. 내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하여튼간에 요즘에 좀 외로운가 봐. 하여튼간에 감기 걸렸어요. 그렇다는 거예요. 중년의 남자 있죠. 호래비가 그 안에 있는 사람보다 사망률이 2배래요. 2배. 2배. 그래서 아내가 죽은 다음에 1년 내로 죽을 확률은 또 2배래요. 그래서 남자분들 오래 살고 싶으면요, 아내가 오래 살아야 돼요. 그랬더니 어떤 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어린 자매를 좋아한다. 이 죽일 놈, 아 진짜 나쁜 놈이야, 나쁜 놈이야. 그게 오래 사는 게 아니에요. 어려도 나쁜 짓 하면 더 빨리 빨리 죽지 그게. 동화를 보면요, 정상이 아니에요. 우리 동화의 세계에 너무 속고 있어요. 공주는 외로워. 그거 아닙니다. 신데렐라는 맨날 쥐하고 놀죠.
이게 정상입니까? 구원은요, 사람 만나는 거예요. 나중에 쥐도 떠나고 백설공주도 난장이 다 떠나고 그 정상이 아니에요. 사람 만나야 돼, 사람. 사랑할 때 그런 얘기하죠. 사랑 언제 우리가 회복이 되냐면 줄 때예요. 도와줄 때. 여러분 지금도 아무도 안 도와주고 하는 사람은 계속 외로울 거예요. 도와줄 때 위로받는 거예요. 사랑할 때 뭐 이런 사람 있죠. 하는 거 봐서 사랑해 준다고. 그건 사랑이 아닙니다. 하는 거 봐서가 무슨 사랑이에요. 언제 우리가 위로받아요? 위로해 줄 때. 이번에 뭐 최근에 들어서 네팔 선교 갔을 때 우리 장년들이 굉장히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이유가 뭐냐? 그게 퍼주고 사랑해주고 헌신하니까 그분들 상처들이 있는 분들이었거든요. 본인들이 다 치유가 돼버렸어요. 건강한 모습으로 변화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찌 보면 선교의 사명이나 구제의 사명은 하나님 우리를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인지도 모릅니다. 병 드신 분들 있죠. 오늘 부제가 그거죠. 사람이 사람에게 약이다. 이무석 교수의 그 챕터 이름이에요. 그 정신분석학 계속 공부했던 분이 하는 얘기예요. 사람으로 인한 병은 사람 만나야 치유된다는 거예요. 선교 현장만큼 중요한 사람 만나는 데가 어디 있겠습니까? 만나십시오. 사람이 사람에게는 약이에요. 약. 그래서 이 마지막 시대에 가장 잘 쓰임받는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아까 제가 광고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제주도가 또 부르고 있는데 사실 부담스럽습니다. 그 뭐 상식적으로는 말이 안 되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그게 제 마음을 쳤어요. 우리도 부질없이 낙심 말고 하나님께 아뢰고 필요할 땐 능력도 주시고 방법인 지혜도 주십니다. 그 하나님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369장 우리 1절 2절 찬양하겠습니다.